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이마이티 2.5톤 저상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경정비를 완료해서 입고하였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이티 2.5톤 슈퍼캡 저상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2008년 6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22만 킬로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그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슈퍼캡 모델이다 보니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 휴식이나 간단한 잡동사니 짐 등을 보관하시기 편리한 부분이고요. 저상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고상 차량에 비해서 적재함 높이가 한 9에서 10cm 정도는 낮게 출고된 부분인데요. 물건을 싣고 내리기 편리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입고하기 전에 경정비를 완료하였는데요. 경정비를 완료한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적재함 상태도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입고하면서 적재함 바닥 철판으로 잘 보관까지 해둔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적재함 보강 없이 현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화물차 차량은 타이어 상태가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뒷타이어는 트레이드가 한 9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는 트레이드가 한 80% 정도 되어 보이는 차량인데요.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없이 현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부 프레임 모습인데요. 2008년식 차량이지만 부식 많이 없는 모습을 보일 수 있으며 저희가 부식 방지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페인트 도장을 실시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막 경정비를 완료해서 저희가 차고지에 입고한 차량인데요. 실내 클리닝과 함께 성능 점검을 실시할 예정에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운전 간단하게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또 하나 골드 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각종 운전 편의사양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골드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22만 1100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마이티 2.5톤 슈퍼캡 저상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2008년식 차량이며 현재 운행거리 22만 킬로 운행 중인 차량으로 연식 대비 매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경정비를 완료한 만큼 바로 운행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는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카고트럭 외에도 저희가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